신동욱 의원의 호소에도 무시로 일관하는데.
이번 형사소송법 개정안의 핵심적인 부분은 일 심이나 이 심 재판부의 판결문을 공개하도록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공개를 아주 쉽게 우리 국민들이 편안하게 할 수 있게 법을 개정하는 것입니다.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이 법의 기본적인 취지에 반대하지 않습니다. 그동안 오랫동안 법조계에서 필요하다라고 주장해왔던 것이기도 합니다. 그러나 제가 두 가지 문제를 지적을 드렸습니다. 적어도 이런 법을 만들 때는 부작용을 한번 생각을 잘 해봐야 된다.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 연예인 한 명 죽이는 거, 정치인 한 명 죽이는 거 너무 쉽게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. 그런데 판결문을 공개를 하면요, 첫 번째 무죄 추정의 원칙이 완전히 무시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요. 어떤 중요하게 사회적으로 큰 관심을 받았던 사건에 대해서 판결, 일 심 판결문이 공개가 되고 나면 이거는 수사 단계에서 기록이 유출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사회적 혼란이 벌어집니다. 이제 과거처럼 나 재판 가서 무죄 입증하고 다시 우리 사회로 복귀해야지, 이게 영원히 불가능해지는 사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.